네, 이 화면은 어느 가게의 별점 후기의 현황인데요. 보시면 1.7점을 받았네요. 위원장님 같으면 이 평점을 받은 가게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뭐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1.7점을 맞은 가게는 카카오맵에 있는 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예, 뭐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플랫폼에 대해서는 이 공유의 탈을 쓴 수탈 경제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혹시 동의하십니까? 위원장님, 별점 테러 악성 댓글 피해 방지 대책이 대단히 시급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지난 5월에 악성 댓글 그리고 별점 테러를 겪은 자영업자가 뇌출혈을 겪으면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이 화면은 어느 가게의 별점 후기의 현황인데요. 보시면 1.7점을 받았네요. 위원장님 같으면 이 평점을 받은 가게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뭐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소비자들은 평점으로 소비를 결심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온라인을 통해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이겠죠. 근데 만약에 이런 상황 자체가 굉장히 부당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우리 위원장님께서 사장님이시라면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적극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부당한 상황으로 이런 별점을 받고 있다고 한다면 이걸 개선해줘야 될 책임은 누구에게 있겠습니까?
예, 뭐 정책 당국에도 일정 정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즘은 뭐 온라인이나 SNS 상에서 별점 만들기용 또 댓글용 영수증을 사고 파는 업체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예.
경쟁업자의 영업을 방해하기 위해서 댓글 알바도 고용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앞에 보여드린 1.7점을 맞은 가게는 카카오맵에 있는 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예.
별점 리뷰 자체는 이 소비자 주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허위 리뷰, 또 악성 댓글이나 별점 테러라고 불려질 정도로 심각한 피해를 양산하고 있는데요. 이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도 분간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84만 명 정도의 자영업자가 가입하고 있는 아프니까 사장이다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은 참 수많은 그 사장님들의 피해 사례를 호소하는 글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러한 책임을 져야 되는 의무가 저는 플랫폼 사업자에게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그 플랫폼 관련한 플랫폼 사업자의 의무와 관련돼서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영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허위 정보 별점 테러 피해 방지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예.
이러한 법안에 대한 입장을 좀 듣고 싶은데요.
입법 취지에 동의하고요. 저희들 이런 그 입법과 개정 작업을 통해서 그 허위 리뷰의 기준을 설정을 하고 플랫폼 사업자의 책임을 부과하는 이런 방식의 제도 개선이 필요하고 저희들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예.
네, 종감 전까지 이행 대책과 세부 계획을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범준 대표님께 질문 드릴게요. 예, 요즘 유독 기업의 사회적 책무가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특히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상당히 생소한 그런 기업인데 지금 현재는 대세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요즘 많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플랫폼에 대해서는 이 공유의 탈을 쓴 수탈 경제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혹시 동의하십니까?
플랫폼을 통해 더 많은 기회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한 어떤 오명을 좀 벗을 수 있도록 플랫폼 기업의 진화가 필요하겠죠?
네네.
이 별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별점과 후기 리뷰의 힘이 갈수록 커지고 있죠. 그런데 무기명 악성 댓글이 이 건강한 시민사회의 공론장을 무력화시키는 것처럼 악성의 별점 테러가 이 온라인 시장의 건강한 발전을 가로막고 특히 자영업자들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매출 감소나 심각한 소득의 피해로 이어져서 생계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죠. 심지어는 죽음으로 내몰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특히 플랫폼 기업들의 사회적 책무라고 하는 관점에서 여기에 대해서 이 당사자 간의 문제만으로 외면을 하거나 또는 내부 사정이라고 하는 사유로서 이것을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데 대해서 국민들 비판이 크죠.
그런 우려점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책임 경영을 표방하고 있는 플랫폼 사업자가 여기에 대해서 나몰라라 해서는 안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제가 이 문제의 심각성과 시급성을 감안해서 허위 정보 별점 테러 피해 방지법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혹시 살펴보셨습니까?
네, 제가 아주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모르지만 의원님 말씀하신 그 법안의 어떤 방향성과 취지에 대해서는 들었고요. 그 취지에 대해서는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플랫폼 사업자의 이 적절한 관리 조치를 의무화하는 그런 법안이죠.
예, 만약에 이제 우리 대표께서 후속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면은 현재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다시 말해서 저의 그 법안이 본회의를 통과되기 전이라도 이 사회적 책무로서 관리 조치를 제대로 수행할 것을 우리 공동체가 명령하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거기에 대한 후속 조치를 좀 성실하게 이행할 것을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네, 저희가 할 수 있는 고민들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전국 가맹점주 협의회에서도 그런 의견을 주셔서 지금 업주님들이 요청하실 경우 즉시 30일간 임시 게재 중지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또 소비자들도 본인이 작성한 리뷰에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는 배달앱 중에서 유일하게 또 소비자들이 작성한 다른 리뷰를 볼 수 있도록 해서 무분별한 정말 악성 리뷰만을 일삼지 않도록 그런 가이드라인을 하고 있는데요. 말씀하신 법안의 취지의 방향성까지 좀 더 고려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 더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 고맙습니다.